안녕하세요 여러분, 보고양입니다. 오늘 날씨가 아주 끝내주게 좋아가지고요. 오늘 애기들이랑 같이 산책으로 산을 가려고 합니다. 우리 돌쇠도 같이 갈 거고요. 우리 봉두랑 봉순이 그리고 뒤에 깜봉이랑 같이 갈 예정입니다. 아주 가까운 곳이고요. 네, 정말 산책하기 좋은 곳이고 그 산 위로 올라가는 길이 되게 여러 갈래가 있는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 아주 미지의 길입니다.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아가들! 아이고, 왔어요. 아이고, 인적이 아예 없습니다. 평일이라서 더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제가 요즘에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요. 아주 다이어트하기 제격인 그런 산입니다. 엄청난 오르막이 있지만 원래 오르막이 있어야 다리살도 빠지고 유산소 운동도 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되게 상쾌해요. 숲 특유의 시원한 공기?
이렇게 안 더울 줄 알았으면 자주 올 걸 그랬어요.
그니까 매일 오자 이제.
예, 애기들 가자. 어? 아유, 가자. 아빠한테 가자. 가자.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아, 여기 그리고 나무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안 더워요, 별로. 생각보다 그래도 시원합니다. 저기 뒤에 힘들어하는 뚱땡이가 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힘든가요?
예.
How much?
많이 힘드네.
우린 할 수 있습니다. 화이팅!
예, 화이팅! 같이 가야지, 엄마.
아이고, 저기서 멈춰. 더 내려가기 싫다.
같이 가야지, 봉순아.
<laughs> 표정 좋은 거 봐봐. 이게 너무 예뻐요. 으, 진드기. 아까 얘 혼자 숲을 막 가더라고.
<laughs> 아가들이 왔어?
많이 왔어요. 삼분의 이 지점에 왔습니다. 이제 삼분의 일만 가면 정상 뾰로롱.
하나도 안 힘들어 보이십니다.
어, 이상하게 오늘 별로 안 힘드네요. 살이 좀 빠져서 그런지 효과가 좋네요. 제가 요즘 복근이랑 전신 운동을 하는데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.
진짜 기분이 너무 좋다. 나 아직 더울 줄 알고 근데 생각보다 우거져가지고.
음, 다 그늘이라 오히려 산은 시원해요.
시원. 응. 어, 시원해. 가만히 있으면 이게 바람이 휘 와.
가시죠.
정상 가기 전 마지막 천국의 계단으로 가고 있습니다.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예쁜이들, 예쁜 예쁜 예쁜이들이. 여러분, 여기가 바로 정상입니다. 와, 와, 날씨 너무 좋죠? 와, 원래 항상 올라올 때 미세먼지 많아가지고 거의 이렇게 조금 이 정도로 뚜렷한 거 못 봤는데 오늘은 좀 멋있습니다.
음, 저긴 되게 도시다.
그러니까 여긴 도시고 저기 뒤에 보면 풍경이 완전 다르다? 여기
저희는 저기 삽니다. 저기 호수가 저희가 사는 호수예요. 가자. 깜봉아, 가자.
나 체력이 진짜 좋아졌나 봐. 평상시엔 진짜 나 땀 흘리고 막 아, 중간에 내려갈래 맨날 이러는데 오늘은 발팔 땀도 별로 안 났어. 이 정도 아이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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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저희는 이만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아주 정상까지 지대로 올라가고 정상 가서 야호! 한 다음에 이제 내려가는데요. 아마 오늘 똥뱃살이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빠졌기를 기원해 봅니다. 그럼 저희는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안녕!
깜봉아, 우린 가지 말자. 깜봉아, 우리 엄마 놓고 우리끼리 가자. 기다려. 깜, 가자. 역시 아빠 편. 가자, 깜봉아. <laughs> 어, 엄마 생각났다. 엄마 생각났어. 엄마 생각났어.
이거 봐, 봉두가 어디 갔냐 그러잖아. 아빠가 못됐다, 그치?
갑시다.
Let's go.